GTN-TV 뉴스. 2025년 4월 12일부터 13일까지 서울 한양대학교 올림픽체육관에서 열린 2025 제6회 세계ONE 태권도 챔피언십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대회는 세계태권도연맹 WT와 국제태권도연맹 ITF 두 태권도 스타일이 하나 되는 유일한 국제대회로 전 세계 태권도 수련자들이 기술과 정신을 나누는 소중한 자리였습니다. 대회 첫날 개막식에서는 윤웅석 대한태권도협회 고문이 축사를 전하며 뜨거운 감동을 안겨주었는데요. 그는 태권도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인생의 철학과 가치를 배우는 길이라고 말하며 태권도의 본질과 의미를 되새기게 해줬습니다. 올해 대회에는 국내에 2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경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행사와 교류의 장을 함께 만들었는데요. 서로 다른 나라, 다른 수련 체계에서 온 선수들이 한 무대에서 기술을 겨루고 문화를 나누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관람객들도 다채로운 공연과 태권도 시범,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태권도의 매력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고요. 한양대 올림픽체육관은 말 그대로 태권도로 하나 되는 세계의 중심이 됐습니다. 세계ONE 태권도 챔피언십은 매년 열리는 대회지만 WT와 ITF가 함께하는 만큼 해를 거듭할수록 그 의미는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처럼 태권도가 스포츠를 넘어 문화와 인성을 아우르는 세계인의 자산으로 성장하길 기대해봅니다. 다음 대회에서도 더 많은 이들이 태권도의 진정한 가치를 경험하길 바라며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GTN-TV 영상편집 이기백 기자였습니다.